아멘. 자, 우리 이번 한 주도 우리 믿음으로 승리했습니다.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의 체험이 우리 심령과 가정과 우리 생활 가운데 나타납니다. 특별히 우리 신유의 복음, 우리 한세교회는 특별히 우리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또 그 영이신 하나님을 알기 위해서 우리에게 성령으로 거듭난 영이 있다. 또 영에 대한 그런 말씀을 실제로 많이 나눕니다. 한편적으로 우리는 영적인 존재지만 우리의 몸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건강한 모습을 가져야 또 우리 안에 있는 그 영을 통해서 하나님의 간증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건강이 되게 중요하죠. 보통 세상에서도 뭐 명예를 잃고 돈을 잃어버리는 것도 일부적인 것이지만 건강을 잃으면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리는 것이다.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어차든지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 안에서 건강을 회복하려면 우리가 이 몸의 기본적인 이해를 갖고 있어야 된다. 그런 말씀을 나누죠. 그래서 이 우리에게 다가오는 어떠한 질병은 바로 육신의 신체적인 것만 국한된 게 아니라 우리의 혼과 영과 관련된 것이다. 만약에 우리가 어떤 질병 가운데 있을 때 어떻게 치유를 받아야 되는가? 그래서 우리 하나님의 사람을 창조할 때 우리 사람 자체 안에는 이렇게 면역 체계와 치유 체계가 이미 세팅되어 있다는 겁니다. 정상적으로 혹시 생활을 하다가 어떤 문제가 생기면 자연스럽게 치유와 면역 체계가 작동해서 그것을 다 회복하고 이기게 되어 있는데, 특별히 이제는 그 면역 체계와 치유 체계가 이렇게 망가지고 깨어질 때 우리에게 그냥 질병이 나타나는 원인이 되는데, 그 왜 면역 체계가 치유 체계가 왜 깨어질까? 그것은 의학자들이 보통 스트레스가 원인이다, 이렇게 그냥 말을 많이 하게 되죠. 근데 스트레스는 어디서 오는가? 그래서 스트레스는 환경, 외부적인 환경을 통해서도 오는 것이 있고, 또 하나는 이제 우리 내적으로 생리적인 우리 몸 안에서 나타나는 어떤 스트레스죠. 그래서 보통 외부적인 환경으로 나타나는 그런 요인도 있지만 생리적인 그런 스트레스가 우리 안에 있다. 그래서 이 생리적인 스트레스가 잘못되면, 스트레스가 많아지면 결국 우리 면역체계가 깨어지고 어떤 증상들이 나타나고 결국 질병을 앓게 된다. 이때 보통 의사들이나 과학자들은 그렇게 말씀합니다. 중요한 것은 이 질병을 가져오는 이러한 스트레스가 무엇인가를 기본적으로 알아야 되고, 어떻게 이러한 스트레스를 우리가 처리할 수 있을 것인가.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이 생리적인 스트레스, 내적으로 발생되는 이 스트레스는 바로 실제적으로 사람의 그 신경계통의 균형이 깨어지는 것이다. 그래서 보통 이 사람은 모든 몸이 이 중추신경계가 지배하는데, 그것은 뭐예요? 모든 신경계통으로 다 연결돼 있어요. 사람이 다 신경으로, 모든 것이 신경에 연결되어 있는데, 근데 이 신경계통의 대부분은 자율신경이라고 보통 말합니다. 제가 이제 옛날에 공황장애죠. 공황장애. 지금으로 말하면 쉽게 말하면 공황장애. 그것을 알아봤어요. 많이 아팠죠. 그래서 그냥 그때 병원을 가서 진단을, 그때가 한 2000년도. 그래서 그냥 병원에서 입원도 해보고 막, 근데 뭐 그 원인을 찾지 못하는 거예요, 이 사람들이. 그래서 나중에 제가 이렇게 보니까 지금으로 말하면 그런 환자들이 많죠. 그런 환자들이 많기 때문에 공황장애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해요. 근데 그냥 거기도 이 공황장애도 아주 종류가 아주 다양합니다. 근데 이제 제가 많은 이렇게 책을 읽어봤어요. 왜 이런 증상이 나타날까? 왜 이렇게 아플까? 그래서 여러 가지 책을 읽다 보니까 어떤 한 의사가 쓴 책이 하나 있었는데, 그 책을 쭉 읽어보니까 그분이 쓴 책 중에 내 증상과 비슷한 내용이 가장 많이 기록되어 있어요. 근데 그분은 결국 뭐라고 써있냐면 나중에 보니까 자율신경 실조증 이런 말을 많이 써요. 그러니까 우리 온 몸은 자율신경으로 구성되어 있다는 거죠. 대부분 99.9%가. 그래서 늘 우리가 어제도 말했지만 우리가 음식을 먹으면 우리가 뭐 소화를 시켜라, 소화액을 내라 이런 말 안 해도 이게 자동적으로 자체적으로 모든 것이 이렇게 소화되고 자동적으로 모든 것이 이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자율신경이 다 되는데, 근데 자율신경 실조증이라는 것은 자율신경의 그 균형이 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이 이렇게 긴장을 할 때 이렇게 뭐 이렇게 맥박수도 좀 빨라지고 손에 땀도 나고 긴장이 이렇게 되는데, 이것이 내 의사와 상관없이 별안간의 이유도 없이 막 심장이 막 뛰고 불안하고 땀이 나고, 이게 자율신경을 실조 잃어버렸기 때문에 균형이 깨어지니까 이제는 온몸의 밸런스가 깨지면서 병들이 증상이 나타나는 거예요. 뭐 그런 것들 중에 하나가 제가 볼 때는 공황장애의 근본적인 원인이다 이런 생각을 해요. 일단은 모든 사람은 다 자율신경이 대부분 지배하는데, 그 자율신경은 뭐 두 가지로 구성되어 있다. 그래서 보통 이렇게 부교감신경, 하나는 교감신경, 이렇게로 보통 구성되어 있다고 저는 말을 하죠. 이 부교감신경이 하는 일은 대부분 뭐 어떤 그 사람의 어떤 성장, 또 그 사람의 치유, 또 그 사람의 몸의 관리, 이런 것을 보통 부교감신경이 합니다. 대부분 이런 일이 자연스럽게 자동으로 우리 몸 안에서 이루어지는데, 그러나 또 하나의 신경이 이제는 교감신경입니다. 교감신경이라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아주 생명에 관련된, 생명을 지키기 위할 때 아주 그때 작동하는 신경계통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세상에서 말하는 화재 경보 같은 거예요. 만약에 보통 때 그냥 생활하다가 불이 났다 그러면 화재 경보가 울리면서 빨리빨리 대피하고 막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그 교감신경은 바로 화재 경보 같은 그런가. 그래서 그 사람의 생명을 지키기 위한, 생명을 지키기 위해서 투쟁을 하든지, 내 몸을 지키기 위해서 투쟁을 하든지, 또 내 생명을 지키기 위해서 그런 상황을 도피하든지, 그냥 그러한 기능을 교감신경이 보통 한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그냥 부교감. 그러니까 이 사람이 이 교감신경에 문제가 생기면 이 교감신경이 정상적으로 이렇게 잘 유지되면, 균형이 맞으면 건강합니다. 근데 우리는 요즘에 현대 생활에서는 많은 스트레스와 문제들과 많이 어려움들이 있으니까 항상 그냥 스트레스 받고, 야 사냐 죽냐, 내가 직장에서 뭐 이렇게 실직당하냐 아니냐, 사람과의 관계에서 늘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니까, 그래서 어떻게 보면 우리가 내가 사냐 죽냐의 그런 문제가 많죠. 그러니까 이 교감신경이 늘 오픈 열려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감신경은 급할 때, 생명을 지키기 위할 때, 급할 때 그런 교감신경의 신경계통이 운행하는데 아주 급할 때만 하는 거죠. 생명과 관련될 때. 근데 보통 생활에서 늘 스트레스 같은 게 막 많으니까 항상 이 교감신경이 열려 있으니까 밸런스가 깨지면서 그쪽 부분에, 왜냐하면 이 교감신경이 우리의 생명을 지키기 위해서 동작을 할 때는 자기가 사냐 죽냐의, 몸이 사냐 죽냐의 문제니까 다른 기능들을 다 거의 스톱시킵니다. 스톱시키니까 그냥 교감신경이 이렇게 작동을 하면 일단은 내가 어떤 문제가 생겨서 생명과 직관되기 때문에 그런 발생된 문제보다도 더 강해져야 되니까 심장에서 혈액을 빨리 보내요. 혈류가 강해집니다. 그러니까 맥박이 빨라지고 뭐 혈압이 높아지고 그냥 모든 게 심장에서 그냥 그런 느낌들이니까. 그러니까 그런 증상이 나타나면, 그리고 알다시피 우리가 아주 긴장하고 막 이렇게 큰 일을 당하면 소화가 안 되잖아. 왜? 소화의 기능도 멈춰요. 뭐 간의 기능도 멈춰요. 일단은 생명을 지켜야 되니까 모든 기능이 일시적으로 멈추는 상태가 되는 거예요.
이 교감신경이 이렇게 동작을 하게 되면 사냐 죽냐의 문제니까 정상적인 상태가 안 되는 거. 피도 그렇고 영양도 공급도 잘 안 되고 그 다음에 노폐물도 배출을 잘 안 하고, 그러니까 우리 몸에 있는 세포한테 영향을 주게 돼요. 정상적인 상태가 되면 뭐 영양도 공급하고 또 배출하고 자연스럽게 건강의 몸을 유지하잖아요. 그런데 이 목숨을 지키는 문제니까 다른 것들이 잘 동작이 멈춰져 있어요. 그러니까 세포가 어떻게 영향을 받게 되죠. 정상적으로 뭐 산소를 공급받고 영양을 공급받고 노폐물을 배출해야 되는데 그런 걸 잠시 생명을 지키기 위해서 멈추니까 세포에 이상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질병은 세포에 이상이 생기면 병이 걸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모두 암도 그렇고 그냥 그렇게 그냥 시작되기 때문에 교감신경에 대한 이렇게 그런 교감신경의 어떠한 균형이 잘 깨어지면 사람들은 여러 가지 증상이 나타나고 증상이 심해지면 그 분야의 어떤 질병을 앓게 된다. 이렇게 이제는 과학자들이나 의학자들 또 신체를 연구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대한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아, 이런 사람들의 모든 구조가 신경계통으로 연결되어 있구나 이렇게 아시고, 신경계통은 아까 두 개 말해서 자율신경은 부교감신경과 교감신경으로 되어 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이 교감신경이 항상 우리의 생명과 직관되기 때문에 아주 위급 상황에서 그 교감신경이 작동을 하는데 그것이 너무 그냥 하루에도 몇 번씩 그런 긴장 상태로 사람이 계속 있게 되면 그런 밸런스가 깨어짐으로 우리 몸에 증상과 이상이 나타날 수 있다. 그런 것을 그냥 보통 설명을 쭉 합니다. 그래서 이제 아까 교감신경이 동작할 때 모든 일반적인 어떠한 모든 공급과 산소 이런 그런 것들이 노폐물들이 모든 것이 스톱된다. 그래서 사람이 막 긴장하고 스트레스 많이 받으면 소화가 안 되고 이런 것들은 다른 것이 아니라 이 몸에 이 자기의 생명을 지켜야 되니까 다른 것들이 이렇게 잘 활동하지 않는 그렇게 얘기를 많이 합니다. 뭐 스탠포드 대학에서 신체의 어떤 연구를 결과를 발표했는데 거기는 성장과 치유가 이루어지는 세포는 병에 걸리지 않는다, 이런 말을 발표를 합니다. 그러니까 성장과 치유가 이루어지고 있는 세포는 병에 걸리지 않는다. 그럼 실제는 어떤 사람이 병에 걸린다는 것은 그 세포에 이상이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 세포가 정상적으로 성장하고 치유될 때는 병에 걸리지 않는다. 정상적인 세포니까. 암도 비정상적인 세포죠. 특별히 그런 것처럼 그렇게 정상적인 성장과 치유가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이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바로 이 세포가 아주 정상적으로 필요한 것들이 공급돼야 되는데 아까 교감 신경이 작동해서 그한 자율신경의 특별 실조증이 일어나면 세포에 많은 영향을 주게 되기 때문에 우리의 문제는 항상 그런 유급 상황의 상태가 오래되면 안 된다. 그래서 우리는 스트레스라 그럽니다. 그 사람이 스트레스를 계속 받고 있으면 결국 여러 가지 증상이 나타나고 병에 걸리게 돼요. 그래서 이제 모든 질병의 근원은 스트레스다. 이건 다 의학, 현대의학에서 다 그렇게 얘기를 해요. 스트레스가 그만큼 무서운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질병은 신경계통의 모든 것이 온몸이 다 신경으로 연결되어 있는데 어떠한 그 중에 약한 부분이 스트레스로 인하여 그 연결선이 이게 끊어질 때 증상이 나타나고 또 그 병을 앓게 되기 때문에 그럴 때 이제는 면역 체계가 깨어지는 그런 이야기를 쭉 합니다. 원래 보통 이제는 학자들은 이 사람의 신체는 다 이게 스트레스를 이렇게 저장하는, 스트레스를 담고 있는 그릇이 있대요. 그래서 그냥 보통 그냥 그런 그릇이 있기 때문에 사람이 스트레스를 받으면 어느 정도 스트레스를 담고 있다가 또 그것이 또 이렇게 가라앉고 올라가고 스트레스 저장한 그릇이 있으니까. 근데 스트레스가 계속되면 이제 100% 그 그릇에 차잖아요. 그럼 스트레스가 좀 조금만 넘어도 증상이 나타나. 보통 사람들이 그냥 스트레스를 담는 통에 스트레스를 한 50%쯤 갖고 있어요. 그리고 어떤 사건이 터져갖고 어떤 일 때문에 열받아갖고 스트레스 받아갖고 막 이렇게 쭉 올라가. 그래도 올라가도 한 50%에서 올라가다 7, 80%까지 올라가면 그냥 좀 있으면 또 그냥 또 마음이 가라앉고 흥분 상태가 가라앉으면 또 마음이 편해지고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데, 계속 스트레스를 받다 보면 이 사람의 기본 스트레스가 이미 그 그릇 안에, 자기 그릇 안에 한 95% 이상 차 있는 거예요. 그런 사람도 이제 스트레스 늘 많이 받아갖고. 근데 조금만 이런 사람들은 스트레스를 받으면 어떻게 해요? 금방 100%를 통을 넘치는 거예요. 그 넘치니까 스트레스가 밖으로 표현되니까 뭐 이제 보통 어떤 사람들은 뭐 별것도 아닌데 성질을 막 내고 별것도 아닌데 막 이렇게 이상한 분들 종종 있잖아요. 뭐 시스테리 부리고 막 좀 이렇게 이상하게 행동하는 사람들 종류 있어요. 이 사람들은 기본 스트레스가 그동안 계속 누적돼가고 기본이 한 90, 한 5%, 96%쯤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그래서 조금만 스트레스 받아도 그냥 그것이 넘쳐요. 넘치니까 그냥 증상들이 나타나는 거예요. 막 성질 부리고 막 견디지 못하고 막 쓰러지고 막 그렇게 모습이 되니까. 그러니까 사람들이 아, 이 스트레스가 어느 정도 그릇이 아주 이렇게 기본적으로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지만 그것이 거의 꽉 찬 상태가 되면 이런 사람들은 조금만 어떤 환경이나 스트레스를 받으면 그냥 자기의 어떤 모습을 드러내는 모습이 참 많습니다. 이래서 그냥 우리가 중요한 것은 어떻게 해서 우리가 이러한 스트레스를 우리가 제거할 수 있는가? 이것이 되게 중요하죠. 그래서 나는 이 스트레스는 어디에서 오는가? 이런 우리가 질병을 아는 것은 외부적인 스트레스가 아니라 이 우리 내적인 생리적인 스트레스, 내적인 생리적인 그런 스트레스, 이런 것이 모든 것이 질병의 근원이 되는데, 이러한 생리적인 스트레스의 그 원인은 어디서 올 것인가? 그냥 그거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하는 거죠. 그냥 그거는 다른 것이 아니라 우리의 이제는 잘못된 나쁜 그런 상처로 인한 기억들이 이제는 우리 세포를 가지고 있다, 보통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어쩌든지 생리적인 그런 스트레스를 사람들이 다 갖고 있는데, 이것은 우리 온 몸에 예를 들어서 뭐 시상 하부, 뭐 의사들이 하는 얘기, 뇌 하수체, 부신계 모든 기관을 변화시키고, 특별히 이러한 부교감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 뭐 아드레날린, 포도당, 인슐린, 성장 호르몬들을 자꾸만 방출을 많이 과도하게 해서 결국 우리에게 뭐 신체에 많은 어려움을 주게 된다. 그래서 우리 사람이 갖고 있는 이 교감신경의 균형이 맞은 사람들은 건강해질 수 있다는 거예요. 건강하다는 것은 그 사람의 교감신경이 균형이 잘 맞았다는 것입니다. 또 어떤 증상이나 병을 그러면 교감신경의 그 밸런스 균형이 깨어졌기 때문에 그러한 질병들이 나타난다. 그래서 이 우리 몸은 이제 스트레스에 대해서 반응을 하게 돼. 어떤 스트레스를 우리가 받게 되면 이 몸이 반응을 하게 되는데, 그 반응이 여러 가지 증상으로 표현되는 거예요. 어떤 증상, 여러분들이 종종 어떤 일이 있을 때, 아, 나 이런 증상이 있어. 아직은 뭐, 근데 그 증상이 심해지고 심해지면 그것은 하나의 어떤 질병이 됩니다. 그래서 보통 스트레스가 모든 병의 또 증상의 원인이다. 이렇게 이제는 보통 현대의학에서 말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아, 스트레스가 질병과 또 이렇게 많은 여러 가지 우리 몸에 나타나는 증상들의 원인이구나. 그래서 근데 이 스트레스는 어떤 문제인가? 이게 과학적으로 이렇게 설명하죠. 이 모든 만물은 다 자체 에너지를 가지고 있다고 말합니다. 에너지. 그러니까 이 세포도 우리 기본적인 에너지를 가지고 있는데, 그 기본적인 에너지가 약해질 때, 부족할 때 거기에 세포에 이상이 생기는 거다. 그래서 나는 그런 에너지에 대한 설명을 쭉 해요. 근데 뭐 중요한 것은 이러한 모든 것들이 우리가 소위 말하는 이 기도할 때, 우리가 기도할 때 이 우리의 이 교감신경, 아까 말하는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 찬양하고 우리가 기뻐하고 이 감사를 하나님께 하잖아요. 이것은 어떻게 보면 쉽게 말하면 모든 질병과 증상의 원인 스트레스를 가라앉히고 우리 교감신경을 편하게 균형맞게 하는 가장 좋은 곳이 뭐예요? 우리가 자신을 우리 하나님께 찬양하고 우리가 기뻐하고 감사할 때 우리 심장, 마음의 심장과 관련된 교감신경을 가장 편하게 하면서, 그러니까 사실 그런 상태가 되면 사람은 신체적으로도 어떻게 해요? 영적으로도 아주 자유하지만 마음적으로나 특별히 신체적으로도 우리가 교감신경의 균형과 안정을 통해서 우리의 온몸의 최고의 면역 계통과 치유체계가 작동해서 건강한 모습을 갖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 생활을 잘하고 교회 생활을 신나게 잘하면 자연스럽게 건강해져요. 실제로. 실제로 그렇습니다. 그래서 교회를 뭐 이유는 잘 모르지만 사람들이 교회 와서 그냥 열심히 기쁘고 봉사하고 행복하다 보면 어느새 건강해져 있어요. 왜? 우리 몸의 자체적인 그런 어떤 면역과 치유 체계가 자연스럽게 작동하니까. 뭐 그런 것 중에 하나가 우리가 하나님께 찬양하고 감사하고 기뻐할 때 우리의 이 스트레스로부터 많이 우리가 벗어나죠. 사람이 뭐 찬양하고 기뻐하고 감사하는데 이 면역 체계가 자연스럽게 활성화될 수밖에 없고 스트레스도 없어지죠. 많은 젊은 사람들이 뭐 어떤 연예인들, 뭐 아이돌 무슨 콘서트 한다, 거기 미친 듯이 가요. 가고 거기서 막 춤추고 뛰고 다 왜 그래요? 스트레스가 많아서요. 너무 공부하는 스트레스가 많아갖고 애들이 그런 데를 왜 가냐? 그 너무나 아니면 자기가 죽겠거든. 이제 엄마, 뭐 부모님도 잘 몰라. 공부만 잘하면 된다고 생각해. 근데 그 내적인 스트레스가 진짜 많으니까 그런 데 가서 표출해야지 자기가 어떻게 살 거 아니에요. 모든 사람들이 다 그런 거죠. 스트레스를 어떻게 배출할 수 있고 스트레스 벗어날 수 있는가. 우리는 우리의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찬양으로, 하나님을 기뻐함으로, 감사함으로, 서로 사랑함으로 어쩌든지 이러한 내용들을 한번 쭉 공부를 해볼 겁니다. 그래서 무슨 설교도 아니고 이런 얘기를 왜 하시나 그러더라도 한번 신체적인 건강도 중요해요. 그래서 우리는 영에 대한 것이 제일 중요하죠. 영에 대한 이해, 어떻게 영이 무엇이고 영을 어떻게 사용하고 영을 따라 어떻게 성령을 따라 살 수 있는 이것도 알아야 되지만 우리 몸도 있으니까 신체적은 어떻게 동작하는가, 이것을 우리가 이해를 갖고 우리 몸을 영적으로 잘 관리하면 건강이 회복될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우리 영의 관리와 우리 준비와 관심이 있는 것처럼 우리 몸에 대한 기본적인 이해를 잘 갖고 하나님이 주신 우리 안에 있는 최고의 면역 체계와 치유 체계가 활성화될 수 있도록 늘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과 영광으로 모든 스트레스에서 벗어난 삶을 살게 하옵소서. 기쁨으로 귀한 예물 드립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